안녕하세요. 전주완주 전문 부자부동산 본점입니다. 상관면 자연 속 나 혼자 무엇을 하든 좋은 주택과 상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도로를 따라 쭉 들어오시면 오늘의 주택이 보입니다. 집들이 붙어있지 않고 산속에 나 혼자 있는 위치에 있어서 강아지나 악기, 식당 등 모두 훌륭합니다. 건물 뒤쪽으로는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건물은 가운데 주택을 기준으로 왼편에 화장실, 오른편에 상가가 있습니다. 왼편 화장실입니다. 오른편 건물은 현재 음식점으로 사용 중이신 상가입니다. 대장상 열네 평으로 안에는 홀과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가 오른편에는 저온냉장고가 있습니다. 건물 뒤편에는 창고와 닭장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강아지 풀어놓기에도 적합해 보입니다. 주택 내부 보시겠습니다. 대장상 스물여덟 평으로 방 세 개와 화장실 하나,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현관 기준 왼편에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거실 오른편에 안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거실 안쪽으로는 주방이며 오른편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관면 나 혼자 무엇을 하든 좋은 주택과 상가입니다. 토지 이백이십칠 평, 연면적은 상가와 주택 모두 포함하여 마흔세 평입니다. 주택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상가는 홀과 주방으로 되어 있는 이천십 년도 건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남서향으로 경량철골구조입니다. 주택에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장사하시면서 거주하실 분들도 나 혼자 산다를 꿈꾸시는 분들도 모두 적합한 주택이었습니다. 오늘의 주택 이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 중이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부동산이었습니다.